성경에는 육신의 자손과 약속의 자손이 있다. 르 구 장 칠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.
아브라함은 팔십오 세나 되는 노인이지만 아들이 없어 근심 중에 있었다. 하나님의 뜻은 약속 없는 이스마엘을 후사로 정할 수 없기 때문에 십사 년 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내 언약은 명년 기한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.
위에 주신 말씀은 아브라함 팔십오 세 때 십사 년 후에 약속하시며 명령기한 즉 내년에 이삭을 주시겠다 하셨습니다.
이스마엘은 아브라함 가정의 장자로 십삼 세에 할례를 받고
창 십칠 이십오.
이삭과 차이는 십오 년으로 생명수 책자에 기록하셨습니다. 이스마엘과 나이 차이는 희년에 재림하시는 이삭 하나님의 영적 탄생 즉 침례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.
안상홍님 핏줄인 이스마엘은 십삼 세 때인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침례를 받았으므로
재림 이삭은 십오 년 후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침례를 받으셔서
홀로 된 여자의 자손으로 오셔야 합니다.
오셔야 합니다.